유패라고 함. 예. 오늘은 뭐 염창지 내 옥상에서 찍도록 찍도록 찍기로 했고요.
음.
예, 저번 영상이 아마 마도, 마돌체 vs 정룡라로였을 텐데 또 다시 또 찍- 찍게 되네요. 뭐 제가 이거 바로 올린다는 보장도 없지만
어, 영상 보는 사람들이 원하는 게 뭐가 있어?
나도 몰라. 가위가위보.
아, 뭐야, 똑같잖아.
성공하게, 아니 후공을 할게.
어.
그리고 내가 아까부터 말 실수하는 거였군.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 계산기가 없는 관계로, 예, 저희 말을 듣고 그 다음에 계산하시는 게 제일 편하겠죠. 진짜 계산기가 없더니
아,
내가 안 챙겨오더니 용의 용보라 정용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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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반이 와이반 버리겠구만. 와이 왜 없냐?
어, 잠깐만. 어, 없어.
어? 생각해보니 우리 서로 내 셔플 했냐?
아, 했어.
했냐?
어,
I have a door memory.
엔드.
더러워. 어. 음. 세트하고 엔드.
드롱. 아유,
으흠.
가활동.
다시. 올.
오, 개좋아.
정령이 많이 벌어지네.
남정용 효과 발동.
다시. 어, 정령과 정령의 효과를 발동된다.
효과 발동, 효과 발동.
환수령과 개, 개가족이구만. 아, 스킬들이만 있었어도. 음.
어, 필요 갖고 올게. 그 다음에, 아, 싱크로.
이응, 이응. 수박.
하야. 쇼. 공격. 딱 치고. 사천이백.
아싸, 잘못 먹었어. <coughs> 타이밍 개쩌네.
음, 엔드.
더러워.
어, 팔 보충하고 있구나.
<laughs> 이 순간 나의 펜은 전부 다 보충되었다. 스트라이크 효과로 특수소환. 스트라이크 특수, 특수소환했을 때 웨어펄 특수소환시킨다. 그리고 나는 후케이크를 소환.
음,
잠깐만, 얘 효과, 효과 대상이 안 되나?
네. 소환했을 때랑 공격했을 때.
아, 깜짝이야. 공격력만 더럽게 높은 애였군. 그리고 난 샤토를 발동. 보이나? 어라, 안 보이네. 여기다 놔둘, 여기다 놔둘게요. 제준이 여기다 놔둬줘.
음, 이걸 가운데에 놔야지.
아, 그리고 나 아까 뒤집어놨던 마도체 행복 페스트를 발동. 젤라또의 특수소환. 젤라또의 효과를 발동. 야수족 마도체가 있을 때 어, 마도, 마함을 한 장 가져온다. 마도체 티켓.
음,
티켓의 특수 소환.
응?
아니, 티켓의 발동. <laughs> 말실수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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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중 이제 뭐하지? 아, 그래. 싱크로 소환.
뭐가 나올까요?
음. 헷갈린다. 어, 구를 할까? 아니야, 구는 하면 안 돼.
이미 늦었어.
그럼 오를 하지. 그래. 나츄럴 비스트를 소환.
뭐지? 왜 사는 거지?
공격력. 그나마 공격력이 제일 높아. 그리고 이 카드가 난 그 다음에 이건 뭐 묘지를 쌓기 위한 거였다. 나는 웨어풀을 제외한다. 그리고 난 소환을 한다. 뭘 소환할까?
음,
어... 내가 소환할 몬스터는 엔젤리 특수소환.
음,
아, 어차피 발동할 거구나. 엔젤 효과 발동!
음.
묘지로. 음. 오... 뭘 소환할까? 그래, 제일 안전하게 젤라또 특수 소환. 젤라또 효과까지 발동. 샤토를 가져온다. 헤이.
어, 그냥 해.
그냥 해. 음, 그리고 아직 끝난 게 아니야. 난 샤토를 묶고 샤토를 발동한다. 그리고 샤토가 발동됐을 때 다시 엔젤리를 덱으로. 음, 그 다음에 이 카드 샤토를 제외한다. 매직 스트라이커 특수 소환.
음,
아, 뭐야, 뭐야. 두 장 엑시즈.
맞아.
나오는 것은 음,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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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공의 라비엘의 특수 소환.
음, 음, 음.
그리고 허공의 효과를 발동. 후케이크를, 아니, 아니, 엑시즈나 제거하는 것으로 테크니스 웨어풀 특수 소환한다. 그리고 두 장, 두 장을 엑시즈 소환. 올, 웬일이래? 티아라미스 특수 소환. 티아라미스 효과 발동.
씨, 겁나 많다.
그니까 젤라또, 젤라또 하고 그 다음에 두 장을 패로 가져온다. 그 대신 차트의 효과로 패로 가져와지고, 그 다음에 난 지정 이 카드 지정.
이거?
음, 두 장까지니까 두 장까지 보내고. 아, 가능하던디? 그 개수를 맞추란 말은 없으니까.
뭐 효과로 필요한 거야?
응? 그러니까 발동시켰어. 묘지에 후케이크 있잖아. 그래서 얘 엑시전을 쳐서 제거하고 두 장 원래 덱을 보내는데 차트 효과 때문에 패로 가져와.
잠깐만, 그게 되나?
그럼 안 돼?
아니, 안 돼. 제거하고.
그럼 뭐 한, 두 장까지니까 뭐 한 장만 가져오지 뭐.
한 장만.
오케이. 그럼 난 후케이크 가져올게. 후케이크 가져왔을 때 나는 이렇게 돌아가고,
다음에 모욕가.
그 다음에 티켓. 티켓을 원래 가져온다 효과인데, 으흠.
잠깐만.
저번에 내가 보여줬던 것 같은데.
제거.
음. 내가 소환할 몬스터는 밀피아 특수소환.
뭐지? 왜 한 거지?
응? 엑시즈. 레비아단 드래곤 특수소환.
뭐지?
묘지로 공격력 이천오백. 배틀.
이런지.
음. 허공의 라비, 아니, 레비아단 드래곤을 공격기
아야.
이천오백.
강.
역시나 나올 줄 알고 있었지.
어, 잠깐만. 독한. 뭐.
음.
아, 저 공격력 올라가지?
음.
잠깐만, 이거 몇이야, 그러면?
이천칠백.
실패 싫어.
걸.
음,
티아라미스는 이 카드를 파괴한다.
쿨라?
역시 고수가 있을진 않았는데.
네, 헷갈린다, 이거. 두 개 있는 거야.
<laughs> 엔드.
더러워. 어, 조칸 효과 발동.
음.
위. 음, 음, 내가 이거 왜 소환했지? 음,
늦었군요.
음,
자, 어떻게 하실 건가? 아, 소환되구나.
효과 발동. 두 장을 묘지로 보낸다. 그리고 왜 이런 짓을. 음, 칠,
칠빙 싱크로 할 거 있나?
응.
오우.
얘 할까? 나, 너 라이프 몇이야? 그러면
나 아까 삼천이백 달았으니까 사천팔백. 도시요. 하시죠.
근데
상대 엔드? 응?
아, 이렇게 이거 이거 할 필요가 없구나.
어.
잠깐만.
뭐하게. 노래도 없어가지고 시간 많이 끌면 별로 안 좋은데. 아, 겨우 불정했더니만 고수가 나와버려.
이렇게 해야겠다. 효과 활동 천라이프 지불 카드 한 장 제외.
뭐
그러니까 뭘 제외해야 되니까. 음, 효과가 뭐야? 음,
뭐하게.
티아라미스 제외.
오케이.
그리고
안돼.
음, 천라이프 지불했으니까 나 삼천오백 달았어.
음.
그리고
배틀?
음, 음, 아, 일단 배틀 해야겠지. 배틀 공격.
헐, 오백
백, 그 다음에 공격.
하면 팔백인가? 오백, 팔백, 삼천이백이니까 천삼백, 삼천이백, 사천, 사천오백 달았다네.
오,
많이도 달았다.
음,
인드?
이걸 해야겠다.
엑시즈!
비가이를 해, 비가이 해봤자니.
음흠.
다 비가이 해야지.
안돼!
비가이 효과 활동.
내 패배하다니.
음, 이거밖에 없네. 효과 활동. 공격력은 삼천.
직접 공격을 못한다니.
음, 근데
더러워. 음. 망했구만. <laughs> 증언!
케이크 있잖아. 어디서 거짓말 쳐? 케이크 있잖아.
잠만, 엔젤디가 천사족이군. 전사족이면 야수전사족 있는. 거기 마도 젤라또 바뀌었어?
어, 허공의 이름도 쓰고 이제 얼마 안 남았네.
음.
이거 세 장 넣었어 이거?
두 장 넣었어.
아, 한 장만 더 제하면.
잠만. 마사카.
어,
젤라또 전부 묘지로?
그렇네.
미친? 증언으로 가주면 안 되네. 생각해보니까. 예.
슉슉 슉슉슉 슉슉.
이건 내가 뭐 졌구만.
나 삼천오백 달았어.
푸케이크.
으앙.
하... 그렇다고 빠지지?
할 수 있는 게 삼일씨밖에 없네. 그러니까.
뭐 그렇긴 한데.
아, 버텨도 비가이가 있으니.
그렇지.
그럼 난 펠그란트나 한 턴에 한 턴에 소환할 수 있지. 근데 없다.
<laughs> 나 일단 밀피아를 제외.
앙.
아, 미치겠네. 음.
한 종류, 두 종류, 세 종류, 네 종류. 아, 네 종류나 있네. 어? 잠깐만, 네 종류 있었어?
헐.
몰랐다.
밀피아 특수소환.
나 몰랐어. <laughs> 아, 진짜. 묘지집 확인을 잘해야 되는데.
아, 삼 엑시 내가 좋은 게 하나도 없단 말이야.
좋은 것 이미 다 쓰잖아.
그렇지.
그거 여기 있지.
그럼 어쩔 수 없구먼. 인보커를 소환해도 뭐 할 게 없고.
아, 괜찮아. 너 라이- 라이프 아직 많이 남았어.
퍽이나. 아, 미치겠다. 엑시즈 소환.
오, 과연. 아하.
발작의 태연마의 <laughs> 엔드.
들어. 어, 짜잔.
와.
짜잔.
와.
짜잔. 과활동으로 레벨 팔. 짜잔.
와.
짜잔. 짜잔. 시간식 변경. 어, 칸이 꽉 찼다, 씨발. 어, 공격 못하지.
어.
공격 못하지.
못하지.
공격 안 죽, 안 죽, 안 죽을걸? 죽네.
어, 죽었잖아.
아,
아, 이번 턴은 고수, 이건, 이번엔 고수 때문에 지는 건가?
오. 아, 성태용으로, 성태용으로 티아라미스 효과 쓰게 유도했어.
음.
이봐요. 이봐요. <laughs>
젠장, 지켰다.
끝. 아니, 재미없다.
그러게. 그러니까.
아니, 재밌다.
하하하하하.
끝.
아이고. 하여튼 뭐 듀얼 영상으로 하여튼 조용해진다니까. 그럼 일단은 여기서 그냥 쉴게요. 끝.